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손 한번 흔들죠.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한테는 새로운 경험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100여 분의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차세대 교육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얼굴들이 보이니까 참 좋네요. 예, 웬만하면 얼굴 좀 보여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부탁을 받고 무엇을 나눌까 생각하던 중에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저에게 좀 주신 마음이 있어서 그걸 솔직하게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저희가 이제 높은 뜻 숭의교회 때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김동호 목사님 다음 주에 오시지만 우리 목사님께 많이 들은 얘기 중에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건 뭐냐 하면 당신이 교회를 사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주일학교 선생님 때문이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주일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당신을 사랑해주고 좋아해줬기 때문에 자기는 교회 가는 것이 너무 좋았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우리 반복 동호 김동호 목사님께 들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 이제 얼마 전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 장인어른이 돌아가셨는데 갑자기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는 아마 코로나 검사하고 제가 결과 나올 때까지 <laughs> 격리한다고 교회도 못 나왔는데, 제가 우리 장인어른의 삶을 87세셨는데 제가 이번에 발견한 게 있어요. 저한테 교회로 어떤 분이 전화를 주신 거예요. 그랬는데 아마 이제 장인어른이 아는 분인데 연락이 도무지 안 되고 이분이 돌아가셨다는 얘기는 소문으로 들었는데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장인어른께서 이제 평소에 우리 높은 뜻 푸른교회 자랑도 하시고 지방에 계신 분인데 아마 뭐 온라인 방송도 좀 봐라. 그래서 아마 저를 아마 우리 높은 뜻 교회 예배를 유튜브에서 보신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전화를 하셔갖고 저랑 연결이 됐는데 그냥 막 우시면서 자기가 어느 장로님의 딸이라고. 근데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 죄송하다고 제가 잘 모르겠다고 했는데 그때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우리 아버지가 103살이 됐는데 우리 장인어른이 주일학교 때 선생님이셨다고. 그래서 제가 생각이 났어요. 왜냐하면 제가 장인어른한테 여러 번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그 주일학교 선생님 얘기를 늘 하셨어요. 그래서 주일학교 선생님 이후로, 시골에서 주일학교 선생님 이후로 그분이 지금 103살이세요. 아직 살아계시대요. 그 장로님이. 근데 매년 정기적으로 전화드리고 문안드리고, 그래서 그 장로님 따님이 우리 장인어른한테 오빠 오빠 하면서 아마 60 넘으신 분일 텐데 그렇게 울면서 정말 그리워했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저는 목사님 방송으로 설교 많이 들어서 아는데 정말 이렇게 위로를 표한다고 자기도 너무 충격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때 제가 이 교사교육 생각이 났어요.
이어폰으로 들어놨어요.
장인어른이 이제 87이신데 돌아가셨는데 주일학교 때 선생님이 지금 103살인데 아직까지 연락을 하고 그분을 늘 자랑하며 이렇게 관계를 갖고 계셨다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런 사람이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참 주일학교 교사 때 김동호 목사님의 선생님이나 우리 장인어른의 그 선생님이 굉장히 인상이 남고 존경스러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더라도 여러분의 삶에 영향력을 끼친 사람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부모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사실 제 주변에서는 우리 세대 때는 이제 50대 저는 후반인데 이 세대 때는 뭐 부모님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갈수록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나마 저는 그래도 지금 생각나는 분은 고등학교 때 선생님은 생각이 납니다. 저를 참 사랑해 주신 그 선생님 참 생각이 나고, 주일학교 선생님은 죄송하지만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내 삶에 영향력을 끼친 사람을 이렇게 보면 부모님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아마 학교 선생님이나 주일학교 교사, 우리 김동호 목사님이나 장인어른처럼 그런 분들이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참 놀라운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이요, 일주일에 한 번 아이들 얼굴 보는데 얘네들의 인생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요즘처럼 여러분들의 얼굴을 마음껏 볼 수 없는 또 이런 시대에는 제가 갖고 있는 어떤 회의감 중에 하나가, 과연 이분들이 제대로 믿나? 내 설교는 제대로 듣나? 하나님께 좀 깨어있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해요. 근데 뭐 확인할 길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 저를 만나는 분들이 아, 목사님 지난주 설교에 제가 은혜 받았다고, 그거 참 그 설교를 통해서 제가 응답을 받은 게 있다고 말씀하실 때는 진짜 소름이 끼칩니다. 뭐 제가 그분을 염두에 두고 한 설교도 아니고 그분의 사정을 제가 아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눠야 될 본문과 이렇게 해서 나눈 것뿐인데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주시는 그런 성도님을 뵐 때 굉장히 제가 참 책임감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참 영광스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교사분들이 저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냥 부모한테 할 수 없었던 얘기를 그냥 누군가에게 할 수 있다면 그 누군가가 걔 친구뿐만 아니라 또 뭐 학교 선생님뿐만 아니라 우리 교사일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은 매일 보고 뭐 매일 좋을 수 없으니까, 또 그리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보는 게 하니까 더 반가워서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높은뜻 푸른교회 아이들이 여러분 만난 게 진짜 복인 그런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을 통해서 그 복이 흘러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부모에게 할 수 없는 얘기, 속상할 때, 화날 때, 힘들 때 그냥 누군가에게 얘기하면 아, 그랬어 하고 그 얘기 들어주고 기도해주고 마음 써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우리 교사님들이면 어떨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제가 이제 신생아 기도할 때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가 이 만남의 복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좋은 친구도 만나고 좋은 스승도 만나고 좋은 반려자도 만나고 좋은 믿음의 동역자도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반드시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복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 번 여러분 성도님들에게도 말씀하셨듯이 제가 눈을 뜨면 하는 어떤 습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날의 잠언 한 장을 읽고 시편을 5편 정도 읽고 또 하세나를 하고 하는 게 이제 제 삶의 어떤 이렇게 밴 습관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저는 1년에 거의 12번을 읽게 되는 거죠. 한 달에 한 번씩 읽으니까, 한 장씩 읽으니까. 근데 제가 제 마음에 이제 잠언을 매일 한 장씩 이제 일어나면 무조건 읽으니까 잠언 22일 날이죠. 22장에서 제 마음에 콱 여러분들의 얼굴과 함께 박힌 구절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잠언 22장 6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잠언 22장 6절에 의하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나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아이가 자기의 자식만 일단은 뭐 자기의 자식을 뜻하겠죠. 그러나 저는 이 아이가 자기의 자식만 뜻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사에게는 제자들이 이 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석을 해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부모의 책임이기도 하지만 교사들의 책임입니다. 권면이죠. 그게 제 가슴에 그렇게 오더라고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여러분, 여기에서 마땅히 행할 길은 1차적으로 누가 봐도 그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아시겠지만 세상에서 마땅히 행할 길과 하나님에게 마땅히 행할 길이 같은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습니다. 다 틀리진 않아요. 어느 건 세상도 뭐 하나님도 같이 얘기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주 극명하게 틀린 일도 많습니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마땅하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아니야. 그게 나한테는 마땅한 게 아니야. 최소한 나를 믿는 자녀들이라면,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렇게 하면 안 돼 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아이들에게는 누군가 가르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합니다. 아이 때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렸을 때 인격이 형성이 되고 습관이 형성이 되고 이 세계관이 바뀌는데 누군가의 가르침, 마땅히 행할 길을 향한 가르침이 제대로 돼 있다면 늙어도 떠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의 가정이라면 여러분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 가르쳐야죠. 성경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참 아쉽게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만나는 아이들이 부모가 그 역할을 잘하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그러지 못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그 일을 못한다면 저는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 교사들이, 차세대 교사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뭐 믿음의 선배들도 할 수 있죠. 근데 아이들은 일단 교사를 전제해 둔 거, 가르치는 사람을 전제해 뒀기 때문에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면 마땅히 가르쳐야 될 거 가장 큰 게 뭡니까 하는 그런 시간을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사님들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 마땅히 행할 길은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기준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걸 마땅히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요, 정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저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좌도 있고 우도 있고 중도도 있고, 그래서 뭐가 맞는지 잘 모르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기준이 있죠. 그 건축학자의 내린 다림줄이라는 기준이 있잖아요. 그게 성경이죠. 저는 우리 교사님들이 얘네들의 인생의 기준줄을 내려주는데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그 진리의 다림줄을 꼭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도록 여러분들이 삶과 가르침을 통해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마땅히 행할 길을 그들이 배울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전 진짜 우리 아이들 머릿속에 아주 세뇌시키고 싶은 게 뭐냐면 내 기준은 성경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르침과 아이들을 향한 어떤 삶의 모범을 통해서 아, 말씀이 기준이다. 성경이 기준이다. 이 성경이 우리한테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이 기준이 되는 축복인가를 꼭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가장 근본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높은 뜻인 이 예배하는 삶. 저는 여러분이 눈치채셨는지 모르지만 제가 제 삶을 통해서 받은 가장 큰 어떤 믿음의 비법이랄까 비수랄까 하는 걸 보면 저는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다른 교회보다 찬양을 더 많이 길게 합니다. 저는 그게 왜냐하면 찬양의 능력을 제가 체험을 했고 믿고 또 그것을 누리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인 삶을 가르침과 동시에 우리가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저희 교회는 찬양 간사님들이 계시잖아요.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제가 다른 교회 가면 다른 목사들이, 차세대 목사들이 정말 부러워합니다. 우리 찬양 간사님들도 얼마나 열심히 찬양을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시는지 제가 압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 아이들한테 좀 잘 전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세상과 다른 어떤 마땅히 행할 길도 저는 교사들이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뭐가 최고입니까? 돈이 최고입니다. 명예가 최고예요. 이게 세상에선 그게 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출세하는 법, 뭐 부자 되는 법, 뭐 인정받는 법, 뭐 떵떵거리는 법, 뭐 합격하는 법, 이런 게 다 그러기 위해서 마땅히 네가 이거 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잠언 22장을 읽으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제가 항상 2는 4라고 외워요. 잠언 22장 4절. 2는 4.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진짜 믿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는 재물을 최고로 칩니다. 영광, 명예 이런 거 최고로 쳐요. 그리고 생명도 최고로 칩니다. 오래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요. 그거 준다. 하나님께 그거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잠언이 얘기하고 있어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게 하나님을 따르는 거죠. 하나님을 순종하는 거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죠. 겸손하게. 저는 이런 것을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는 뭐 유행 따라서 이러면 성적 오른다, 뭐 저러면 명문대 간다 난리 치는데 그보다 더 마땅히 행할 길은 우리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걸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우리 교사 선생님들 안에 좀 잠언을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이제 막내 아들이 있는데 이놈의 막내 아들이 이제 군대 제대하고 다시 복학하는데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얘는 이게 첫째, 둘째 같은 믿음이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냥 뭐 막내 여기 우리 식구 아무도 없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갖고 사실 속으로 기도 많이 했어요. 얘는 막내로 크다 보니까 뭐 더 사랑도 많이 받은 것 같고, 그래서 좀 더 고생했으면 좋겠는데 별로 고생도 안 하는 것 같고 막 이래갖고 제가 고민했어요. 어떻게 하면 얘한테 믿음을 심어줄까? 이게 제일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몇 번을 이제 너한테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이야. 뭐 아빠로서 뭐 아빠 인생은 하나님 때문에 난 출세한 사람이야. 난 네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뭐 이런 얘기도 막 하다가 작년부터는 제가 얘가 이제 말씀을 가까이 읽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옆에서 보니까 잘 안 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잘못한 게 있어요. 야, 너 그럼 시편 119편 읽게 한다 막 이래갖고 얘가 시편 119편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벌칙에 대한. 나는 너무 사랑하는데 그게. 그러다가 이제 작년부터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야, 네 인생에 넌 아빠 떠나서 따로 이제 혼자 살아가는데 네 인생의 가장 큰 복은 내가 볼 땐 잠언이다. 하루에 아빠처럼, 아빠가 이때 동안 거의 10년 이상을 이렇게 살아왔으니 이게 진짜 맞더라. 그러니까 너도 하루에 한 장씩 잠언 읽어라. 그랬더니 걔가 딱 듣더니 만만한 거예요. 하루에 한 장? 어?
해볼게 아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만 격려합니다. 잠언 한 장만 해도 먼저 시작해라. 거기 네 출세의 비법이 다 들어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그거 권하고 싶어요. 하루에 한 장 잠언 읽어보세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잠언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에선 술 먹으면 재밌다 그래요. 근데 술 먹음의 결과는 세상에서 다 알아요. 술 먹고 폐가 망신한 사람들 뭐 뉴스에 다 나왔잖아요. 술 먹고 술 취해갖고 막 마약까지 하고 막 난잡하게 살다가 인생을 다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빼앗긴 사람들 얘기 많아요. 아이들한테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마땅히 행할 길은 술 취하는 거 아니다. 성령에 취해라. 한 여자로 아내로 맡고 그러고 살아야지, 바람 피는 건 세상은 능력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마땅히 행할 길이 아니다. 잠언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 가지 꼭 도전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먼저 잠언을 쭉 읽으시고 아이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교사로 해서 정말 유익한 건 뭐냐 하면 아이들에게 얘기하기 위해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한번 나가야 된다는 게 전 축복입니다. 여러분, 저는 설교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억지로라도 나가야 돼요. 그게 저한테는 복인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마 저 여러분만도 못하게 아마 방탕하게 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사로서 하나님 주신 어떤 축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마땅히 행할 거를 여러분의 말과 행동으로 가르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높은뜻 푸른교회가 차세대 아이를 맡길 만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이들이 교회에 오는 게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영아부실도 새롭게 하나님이 코로나 덕에 주셨고 거기 놀이터도 있어요. 제가 진짜 몇 년을 꿈꿔오던 일이에요. 아이들이 교회에 오면 재미나게 놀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하나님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우리 차세대를 좀 더 맡길 수 있는, 아이들을 보낼 수 있는 교회로 아이들 조금만 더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노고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보고 듣고 알고 계십니다. 아이들 위해서 한 번씩 더 기도해 주실 때마다 하나님이 정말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마땅히 행할 바를 잘 가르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조속히 우리 차세대도 현장에서 모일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우리 모일 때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